김홍정입니다. 자, 리시브 어려웠습니다. 곽승석의 스파이크!
네. 아무튼 1차전을 이긴 거는 곽승석 선수의 분전이 컸고요. 뭐 득점의 양보다도 다른 부분에서 공헌을 해주는 선수니까요.
김종호의 서브입니다. 자, 정희석 쪽을 괴롭히고 있어요. 자, 그리고 황태기 세터는 케이타를 바라봅니다. 케이타의 스파이크, 정선민의 디그. 자, 뛰어넣고요. 링컨의 연타입니다. 황태기가 받았어요. 백토스로 합니다. 다시 한번 케이타, 또 하나의 정선민. 기가 막힌 정선민, 곽승석입니다. 유브로킹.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케이타 세 번째 공격 유브로킹. 자, 유광우 세터 이번에는 곽승석으로 갑니다. 곽승석의 마침표.
아,
결국에는 대한항공점보스 곽승석이 끝냅니다. 13대 10.
자, 대한항공의 유효 블로킹과 수비가 굉장히 좋네요. 지금 몇 개입니까, 수비가. 아, 그 케이타의 성공률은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한 번에 안 떨어져요. 예. 아, 참 이 챔프전에 와서 이 정선민의 투입은.
<laughs> 네.
자, 곽승석 오늘 단 2득점, 범실은 없습니다. 자, 유광우, 정석이 전위에 있어요. 계속해서 유광우 세터와 얘기를 나누고 있는 정석 선수입니다. 서비스!
아,
곽승석!
그럴게요. 서브와 블로킹이 극명하게 갈리는 두 팀의 오늘 경기 운영입니다.
그렇습니다. 곽승석이 케이타의 서브입니다. 자, 범실을 줄이고 있는 케이타예요. 곽승석입니다. 유브로킹. 하지만
또 김규민이 보여주는 지금 이번 4세트의 경기력은 좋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곽승석의 서브입니다.
들어갔어요.
서비스까지!
들어갔어요. 네.
이야, 곽승석이 3세트까지는 아쉬웠는데 4세트에 달라지는 곽승석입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점수를 앞서가고 있으면 서브는 더 강해질 수 있어요.
예. 네트 받고 들어옵니다. 신석공으로 합니다. 맞고 나갔어요. 곽승석의 득점.
아, 네. 터치. 아, 불안불안하게 리드를 지키고 있어요.
예.
네. 아, 김홍정 선수 저 표정 보십시오. 정말 황태기의 오른.
1000%였습니다. 정석의 서브를 받아냈습니다. 자, 케이타로 갑니다. 3인 블로커. 케이타의 스파이크. 수비 됐어요. 정석의 디그입니다. 곽승석. 자, 수비 됩니다. 바로 밀어넣기로 합니다. 살려냈어요. 다시 한번 곽승석입니다.
아, 잘 올라갔어요. 잘 올라갔어요.
코스를 때립니다.
아,
곽승석.
이런 것들이 아주 원활하게 맞거든요. 이거 이렇게 올려주기 쉽지 않은데요.
그렇습니다. 예.
결국 득점을 만들 수 있는 토스를 해줬습니다.
예. 여기다 또 팬들의 응원이 있다 보니까 대한항공점보스의 선수들은 더 신바람이 나. 리시브 됐습니다. 갑니다. 곽승석으로 갑니다. 다시 베테랑 곽승석.
그래요. 그 앞에 케이타가 있는 게 아니라면은요, 좀 과감한 승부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럼요.
네, 이제 정지석이 전위에 올라왔고요. 이제는.
야, 정말 5세트 역전의 재역전, 다시 팀의 우승을 약속했던 케이타, 그 우승을 위해서 젖먹던 힘까지 짜냈었던 케이타인데 이번엔 범실이었고요.
아하.
자, 보세요. 쉽지 않습니다. 케이타의 체력.
야, 그럼요, 그럼요.
자, 링컨입니다. 오늘 서브 6득점의 링컨. 링컨의 서브는 들어와서 일단 받아냅니다.
자, 네.
자, 그리고 3인 블로커 케이타 끝납니다.
아하!
대한항공점보스가 뒷시즌 연속 통합 우승을 차지합니다.
야.